그래. 입모양 보고 대화. 옆에 애기야 뭐래? 이모가?
진행은 속도는 세 분 반대쪽으로 보내드립니다.
친구? 친한 동생?
아까 이용하실 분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직장 동료? 어. 야, 니네가 목소리 크니까 나 앞으로 니네가 대답해, 그지? 어. 아, 같은 직장이에요? 어. 한국에서 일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어. 여기 누나는 직장을 잘 골라서 외국인 남자 세 명이랑 노는구나. <laughs> 아, 역시 마스크는 나이를 숨기기 위한 장치. 아, 그렇구나. 아, 혹시 결혼했어요? 아, 했어요? 이 아줌마가 진짜. <laughs> 어, 이 아줌마가 결혼해놓고 지금 필리핀 남자 셋이랑. 안 돼, 필리핀! No! 코리아! 어, name, 부부의 세계. 오케이? <laughs> 야, 조금씩만 더 갈게. 그 큰일도 어떻을까? 아니, 왜 하필이면 지금 와가지고. 어, 봐봐. 잘 보고 탔어야지. 너무 일찍 왔어.
음, 드릴게요.
누가 오자고 했어? 아, 형이. 어, 형이 오자 그랬지. 그렇지, 그럴 것 같아. 어, 동생이 무슨 힘이 있냐. 어, 형이 뭐래. 아, 그, 계급만 갖고 뭐, 군번은 틀리죠? 어, 똑같대? 아, 동기에? 어. 밖에서만 형. 밖에서만 형. 어, 형을 잘못 만났네. 어. <laughs> 자, 조금씩 더 힘들 내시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다음 바퀴 두 바퀴고요. 자, 밑에 혹시나 이용하실 분들은 계시면, 어, 운전실 쪽으로 올라와서 기다려주세요. 자, 올라오셔야 몇 번인지 확인하니까요. 아, 저 필리핀 저렇게 잡아주면 안 되는데. 어, 큰일 나는데 진짜. 어. 아, 보자. 조금씩 더 가야 되니까. 어, 이제 엄마랑 아들. 엄마는 아직 괜찮으세요? 네, 아직 할만해. 아들 너한테 안 물어봤어. 엄마한테 물어봤어. 네가 괜찮으면 뭐하냐. 엄마가 괜찮아야지. 어. 다음에 아들 좀 데리고 올 때 좀 다리 좀 이쁘게 꾸며서 왔으면 좋겠네. 왜 아들들 다 전부 다 추리닝만 입혀서 올까요? 그죠? 여기 아들도 그렇고 여기 아들도 그렇고, 그지? 아유, 좀, 아, 그지. 지켜줘야지. 걔네 부모님이 조물주신데. <laughs> 그지? 어, 그 형이, 아, 그 삼손이 알아서 잘 지켜줄 거야, 알았지? 여기 엄마 아빠가 세금 내거든. <laughs> <laughs> 다음에 시간 잘 맞춰요. 알았죠? 그래야 뭐 아가씨들이 좀 있을 때 좀 뭐라도 좀 하지. 우리 여기 우리 아버님은 다음에 좀 티셔츠 큰 거, 네, 잠바를 큰 걸 사시든지 티셔츠를 큰 걸 사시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알았죠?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어어어. 자, 우리 여기 필리핀 우리 총각들도 좀 만나줘야 되고. 네, 필리핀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 일. 어? 식품? 식품. 어. 그렇구나. 어. 자, 우리 고삼. 수능은 봤어? 어, 봤어. 수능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지, 그치? 어?
자, 이제 마지막 남아요.
놀았어? 근데 얼굴이 왜 고생을 했지? 아예. <laughs> 아, 야, 공부 열심히 해야지.
자, 네,
어. <laughs> 부모님이 등록금 내주고 하는데, 어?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래, 안 그래? 어? 국립? 독립했다고? 뭐라는 거야? 뭐래? 고기. 고. 고기. 어? 안 들려. 어? 공립. 공립. 맞아. 확실해? 맞아. 드디어 웃는구나. <laughs> 미안해. 어, 야, 나도 이제 앞자리가 바뀌려 그러니까 잘 안 들린다. <laughs> 너만 앞자리 바뀌냐? 나도 앞자리 바뀌는데. <laughs> 자, 우리 여기도 마저 만나야 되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기 우리 잼민이들 있지, 너네도. 어? 잼민이 맞아? 지네가 잼민인지는 모르나. 어? Can you speak Korean? 어? 어! 옆에 언니들은 중학생이라고 얘기했잖아. 어, 잼민이. 아니, 몇 학년이야? 그게 잼민이잖아. 아, 이거 왜 대화가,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laughs> 이거 누가 옆에다 빨래를 널어놨어, 이씨. <laughs> 에이, 힘들어. 나가세. 또 남자인 친구들은 없어? 여자인 친구들밖에 없어? 어? 어? 아, 걔네 남자야. 걔네 데리고 같이 목욕탕 갈 수 있어? 아니잖아, 씨. <laughs> 어, 다음에 올 때 총 들고 나와, 알았지?
자, 잠깐만 선물만 드리겠습니다.
쟤부터 쏴버리게 좀. <laughs>
올라오시면 올라오세요.
자, 이제 슬슬 정리할게요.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마무리는 시원하게 갑시다. 자, 아무쪼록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아, 자, 마지막으로 또 누구? 아, 좀 세게 튀겨야 되지 않냐 이제. 어, 마지막인데. 좀 군인들도 좀 세, 세게 가야 되는데 그죠? 남자니까 세게. <laughs> 우리 한 번씩 타줘야 돼. 겨울이라 우리가 그렇게 세게 안 튀기거든요. 어, 우리 힘내세요. 아, 우리 고생하셨고. 아, 군인들, 야, 방금 봤는데 야, 다음 타임에 탔어야 되지 않았냐?
네, 도착했습니다.
아니야. <laughs> 봐봐, 다음 타임 봐봐.
아, 네, 어머님 내려오세요.
아가씨 두 분이 계시잖아. 그치? 어, 미안한데 옆에 애 좀 말려라. 옆에 애. 어, 애 낳는다, 애가. 어, 저거 큰일 났다. <laughs> 옆에는 애를 가지셨다. 큰일 났다. <laughs> 자, 우리 마지막 수고들 하셨다고 한 번씩 튀겨드리고 정리할게요. 어. 아이, 고삼 한 번을 안 떨어지네. 어? 너밖에 없는데. 빨리 떨어져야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그냥 좀 떨어져라. 어이, 독사 같은 거. 공부는 안 하고 운동만 했나? <laughs> 자, 여기 우리 애들 또 고생 많이 했어요. 네. 다음엔 바지 입고 와, 알았지? 어, 제가 또 남자래 그냥. 어. <laughs> 자, 어이, 고생들 했습니다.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문이 완전히 열리면 천천히 반대쪽입니다. 자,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
기분이 좋아 so nice. 이미 내 맘은 그곳으로 푸른 하늘로 so nice. 벌써 난 꿈을 꿔요.
자.